건축 가능한 남향 땅입니다. 경상남도 임야고 낙찰가는 2천만 원 제한드립니다. 경상남도는 지역 1인당 총 생산이 3,650만 원으로 전국 평균 <clears throat> 4,113만 원보다 500만 원 부족하고요. 땅과 함께 새희망을 해서 국내 최초로 경매 지표를 근간으로 땅을 컨설팅해 드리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1인당 생산 3,650만 원으로 전국 평균 4,133만 원보다 500만 원 정도 작고요. 지역 총생산은 120조 원입니다. 인구는 338만여 명 되고 11군데 감소 지역이 있습니다. 땅은 31억여 만평입니다. 경상남도 땅은 면적 가성비 대비로 B급이고 지역 경제 활성도 대비로 B급입니다. 이를 근거로 오늘 경상남도 땅 2천만 원 낙찰가 제안드립니다. 남향이고 건축 가능합니다. 땅은 이렇게 두 개 필지고요. 아래 지적상 나라 땅 도로가 붙어 있는 남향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필지로 주변에는 원주민 마을, 여기는 신규 전원주택, 여기는 농공단지들이 혼재한 지역입니다. 측면으로 보면 이렇게 두 개 필지로 저수지를 내려다보는 멀리 들판 내려다보는 땅으로 능선에 올라서면 위에 들판을 내려다보고 전원주택 신규단지 그리고 농공단지를 내려다보는 땅입니다. 이 물건에 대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질문하시는 방법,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는다, 유료 컨설팅 가입 해달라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 문자로만 하십시오. 정보 달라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전화금지 문자 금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는 채널이 아니라 1년 유료 컨설팅 가입비 3불로 입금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앞집으라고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남향입니다. 건축 가능하고요. 낙찰가는 2천만원 제한드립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 낙찰 받고 각자 꿈꾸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